사적 제재란 무엇일까? 사적 제재란 정당한 사법 절차를 거치지 않고 개인이나 집단에 의해 결정되고 집행되는 모든 형태의 폭력, 유형적 또는 사회적 제재를 가리킵니다. 일상이라는 어, 어떤 커뮤니티 글이고요. 밀양 볼보 그분 멀쩡히 결혼 앞두고 있었는데 왜 건드리는 거야? 겁나 무책임하네. 글쎄 너는 식당, 식장 예약하고 다 준비해놓고 이런 꼴 당해봄? 아니 쓰니가 왜 터냐고 물어봤지. 그런 턴 사람한테 가서 물어봐야 할 거 아님? 인티에서 털렸으면 모르겠는데 합리적으로 얘기했는데 왜 나한테 화를 내십니까? 멀쩡히 잘 살고 있어서 그러지. 피해자는 지금까지도 고통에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텐데 혐의 없음이었어. 이렇게 신상 터는 거 말이 되냐고. 당사자임? 그냥 주변 사람이야. 알바야? 그래서 그랬구나. 이해가네. 왜 이렇게 화났음? 대박. 끼리끼리네. 혐의 없음이 뭔지 모르는 일반인들이 계속 혐의 없음 하는 거 진짜 화난다니까. 진짜 결백하면 경찰이 내사 종결하고 수사 진행도 안 돼. 이래서 뭘 모르면 가만히 있지. 강 결혼해 잘 살아. 나 그 사람 여자친구 아닌데 내가 너보고 결혼하래? 그 예비 신부 분 결혼하시라고. 당시 간간이 친고죄여서 혐의 없음으로 나왔나 보네. 근데 그렇다고 죄가 없다고 할 수 있나? 나중에 네 딸이 그런 짓 당해도 이런 거 싸지를 거야. 나이가 몇인지 모르겠는데 대가리에 개념 좀 신고 살아. 밀양 볼보 그분이라고 했네요. 밀양 볼보 그분은 음, 두 번째로 가해자로 이제 신상이 터졌던 분이시죠. 그래서 이런 글이 올라오고 끼리끼리라는 말이 끼리끼리 끼리끼리 심지어 혐의 없음도 아니고 공소권 없음이라는 것 같은데 밀양 끼리끼리 밀양 믿고 거른다 밀양 믿고 거르는 밀양 믿고 거르는 밀양 믿고 밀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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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메이징한 곳이네. 밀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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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쩡히 결혼 앞두고 있었는데 왜 건드리는 거야. 사적 제재가 필요하다고 여러분들 생각지 않습니까? 그놈의 혐의 없음 물타기는 시발 간간이 친고죄라서 가해자 주변 피해자 가족들을 얼마나 괴롭혔는지 온 국민이 아는데 그렇게 알코올 중독인 아버지와 심신미약인 피해자에게 갈취해간 합의서가 진짜 합의서인가? 진짜 밀양 믿고 걸러도 되겠네. 밀양 믿고 거르자. 결혼식 처분 때에서 주, 주소지 확인고로 하십시오. 팔십육 년생에서 팔십팔 년 밀양 남자라면 거르자. 뭐 그런 얘기죠. 자, 여성분들, 이제 대한민국 여성분들은 팔십육 년생, 팔십팔 년생 밀양 출신 남자들을 거르라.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나락보관소고요. 나머지 가해자들이 이 유튜버에 이른바 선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해자들이 제보를 할게요. 나 좀 빼주세요. 근데 다른 사람 제보할게랍니다. 내 전마 알고 있어, 신상 알고 있으니까 제보할게요. 제발 내 빼주세요. 한답니다. 현재 밀양 사건 가해자들이 저에게 서로 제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한테 사과하지 마시고 피해자들에게 사과하세요. 그리고 보상을 해야죠. 당시 일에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함. 쟤네 개처럼 모임도 합니다. 저, 어, 거기서 자랑삼아 그때 일도 떠들고 다녀요. 같은 초등학교라 동창에서 소문난 거 들었어요.
왜 피해자 가족한테 피안한 마음이 들어야 합니까? 왜 그래야 되는데요? 우리가 지금 피해 입은 거 생각 안 합니까? 가해자 부모, 부모입니다. 딸 자식을 잘 키워야지. 그러니까 잘 키워서 이런 일이 없도록 만들었어야지. 여자애들이 와서 꼬리치는데 거기에 안 넘어갈 남자애가 어디 있어요? 억울하죠. 이해가 되는 입장이지만 사람들이 지금 입이 없어서 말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밀양 성폭행 다시 쇠파이프로 때린 가해자가 나왔다. 중고차인지 뭔지 아는 찔러갔다. 유튜브 가이드라인 때문에 젓가락으로 교체했습니다. 원래라면 쇠파이프입니다. 유고, 어, 유튜브 가이드라인 때문에 그 쇠 그거를 표현할 수 없답니다. 피해 여성을 쇠 젓가락, 그러니까 쇠빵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걸 머리로 가격했다라고 합니다. 밀양 성폭행 사건 제조명의 불똥틴 볼보 직원 연락 끊고 잠수했다. 자, 제가 제 영상 말, 어, 이 문두에 왜 사적 제재에 대해서 얘기를 했겠습니까? 밀양 성폭행 사건 누구의 책임인가? 여자 책임이 육십사 퍼센트 삼백구십육 명입니다. 지역 주민 육백사십오 명. 이 당시 밀양시장이 중학생이 그렇게 한 것 같다는데 아니죠. 성인들 조사했습니다. 밀양 성폭행 상담소에서 이천오 년에 조사한 거고요. 자, 밀양 주민이란 사람이 점잖은지 가정교육을 제대로 받고 있는 여학생이면 누가 나와서 그러겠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사람들이 왜 빡치냐면 가해자들은 땅땅거리면서 삽니다. 딸 낳고 땅땅거리면서 살죠. 딸아 아무것도 데려하지 말고 건강하게 평생 아빠 옆에서 아빠가 벌어주는 돈이나 쓰면서 살아라. 운동하고 관리나 받으면서 아빠 등골 빼무라! 라면서 자기들은 잘 살고 있습니다. 딸 낳고 잘 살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가해자는 외제차 세대와 주말에는 골프를 즐기는 삶을 치르고 있습니다. 현재는 외제차 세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주말에는 골프를 치는 등의 졸라게 호화롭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초생활수급자에게 지급되는 지원금으로 생활하게 되었다. 아무런 생활 기반도 없는 객지에 그냥 내던져진 피해자는 폭언한 경찰이 소속된 경찰서와 국가를 상대로 받아낸 배상금 이천만 원을 어렵게 집을 구한 집을 제외한 그 어떤 지원도 받지 못했다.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한 그, 못한 그녀에게 찾아온 것은 우울증, 우울장애, 포식증이었고 결국 학업마저 제대로 마치지 못한 상태에서 성인이 된 후에도 안정적인 생, 직장이나 생계도 유지하기 어렵게 되었다. 가해자들은 자기 딸을 낳고요. 평생 아빠 등골 빼무라! 사랑한다 내 딸아! 하고 외제차 세대 끌면서 주말에 골프도 즐기고 경찰관이 됐는데요. 이 가해자를 두둔한 어떤 여자는 경찰관까지 됐는데 우리 피해자는 직장이나 생계도 유지하기 어렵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사적 제재가 필요 없다고요? 이런 말 씨부린 새끼는 그런 말 자격이 있다 보십니까? 이런 사적 제재가 필요 없다 하기 전에 그 피해자들 보상, 피해자들한테 가서 지원이라도 해주든지 기부라도 하세요. 사적 제재 필요 없다 하는 새끼들은.
피해를 입은 여학생은 수사가 시작, 시작된 이천사 년 십이월 칠일 가해자 가족들, 가해자 가족들에게 둘러싸여 어디 제대로 사나보자, 너 몸 조심해라 등의 협박을 당했는데 경찰 피해자 보호가 너무 소홀했던 거 아니냐 논란이 일었다. 그 당시 짭새들은 문제점이 많이 발견됐다. 이 짭새 새끼들은 피해 사실을 알게 된 피해자의 보호자는 고소하기에 앞서 경찰이 몇 번이나 피해자의 신원을 놓치지 않기로 피해자의 보호자는 고소하기 앞서 피해자의 보호자는 고소하기 앞서 이 짭새 새끼한테 몇 번이나 피해자의 신원을 노출시키지 않기로 약속을 받았으나 수사가 진행 뒤 언론에 관련 보도가 공개되었다. 언론에 퍼뜨렸다. 짭새가 언론에 퍼뜨렸다. 짭새가 언론에 퍼뜨렸다. 당시 밀양 짭새 새끼는 경찰이 어, 여학생에게 내가 밀양이 고향인데 너는 밀양이도 아닌데 왜 여기 와서 밀양을 흐려놓냐, 네가 먼저 꼬리친 거 아니냐는 발언을 했으며 심지어 수사할 때 노래방 도우미 노, 노래방 도우미 노래방 도우미 노래방 도우미에게 피해자의 실명을 거론. 피해자가 도우미 너랑 똑같이 생겼다. 피해자가 너랑 똑같이 생겼어. 도우미야. 피해자가 너랑 똑같이 생겼어. 밥맛 떨어진다. 인신공격 뒷담화했다. 해당 노, 노래방, 노래방 도우미는 이 사실을 신고했다. 그러니까 수사 중인 상황에서 노래방 가서 도우미랑 노는데 도우미한테 어, 그 수사 사항을 도우미한테 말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니랑 닮아서 밥맛 없다 했다는 거예요. 이 짭새 새끼가. 그런데 사적 제재가 필요 없다고요? 사적 제재가 필요 없어요? 이 사적 제재 필요 없다는 새끼들은 일단 먼저 그 피해자한테 가서 기부도 하세요. 제발. 자, 밀양 맘카페는 이런 올라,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다른 곳에서 밀양 출신 남자들 걸으라고 하는데 우리 아들들 어떡하냐. 아, 우리 아들들 어떡하냐. 아, 우리 아들들 어떡하냐가 먼저 나옵니까? 아, 우리 아들들 어떡하냐. 그 피해자가 어떻게 된 걸 생각 못하고, 아, 우리 아들들 어떡하냐. 역시 밀양답죠. 역시 육십사 퍼센트의 그 고장답죠. 팔십육 년생에서 팔십사 년생까지 걸러야 된다고 한다. 가해자들 제대, 당시 제대로 처벌받지 않아서 계속 회자되는 거. 제대로 처벌받았어야죠. 제대로 처벌받았어야죠. 제대로 처벌받았어야죠. 제대로 그 당시 처벌받았어야죠. 백 몇십 명 중에 백 있는 사람들 빠져나오고 사십네 명 남았는데 그 사십네 명 중에도 단 한 명조차도 제대로 처벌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들들 어떡하냐라고요? 우리 아들들 어떡하냐라고요? 역시 예, 육십사 퍼센트의 그 고장답죠. 신안은 섬 염전노예, 밀양은 집단 강간노예 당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밀양 절대 놀러 가시면 안 돼요. 밀양 가지 맙시다. 못된 놈들은 벌을 받아야지. 끝까지 올린다. 더 크게 만들어줄게. 가장 찬란할 때, 가장 높을 때 떨어져야지. 더 고통을 느끼죠. 너희들은 점점 더 고통을 느껴야 돼.
근데 이 밀양의 미유네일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 이 네일 하는 곳이 갑자기 이, 이 인스타가 없어졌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거 관련돼서 나락보관소에 좀 제보를 좀 하십시오, 여러분들. 밀양 네일에 미유네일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게 클릭을 하면요, 인스타를 죄송합니다, 페이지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네요. 이게 참 신기하죠. 밀양 성폭행 사건 누구의 책임인가? 여자 책임 육십사 퍼센트, 밀양시 공식 유튜브. 예, 올해는 절대 밀양시 놀러가면 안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예, 그 고향 고장답습니다. 예, 아직까지도 내 자식들 어떡하냐 이러고 있죠. 그래서 사적제재 필요 없다고요. 일단은 국밥집 없어졌고, 예, 그리고 이 볼보, 예, 딜러 없어졌고. 그래서 저는 이 사적 제재는 계속 필요하고, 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아직 사십이 명이나 남았네. 감사합니다.